안녕하세요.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정혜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모의고사를 본 거예요. 그런데 약간 좀 실수를 했네? 그래서 속상해서 이렇게 있는데 누군가가 와서 굳이 여러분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야, 너 지금 실수인 거 같지? 그 실수 아니야. 그거 네 실력이야. 굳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니거든요. 전문가가 말씀드립니다. 실수는 실력이 아닙니다. 실수는 단지 고쳐야 될 대상일 뿐이죠. 저는 자, 우리 수험생분들이 실수를 하는 과정도 함께 했고, 그리고 그걸 고쳐서 결과로 만들고 점수를 만들고 합격을 하는 과정을 아주 가까이서 보고 있잖아요. 자, 그 과정을 통해서 실수는 하나의 중간 과정이지 결과가 될 수 없다라는 걸 제가 눈으로 보고 매일 매해 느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혹여라도 여러분들이 모의고사에서 실수를 하셨다면 어? 여기서 좌절할 게 아니에요. 이걸 어떻게 하면 내가 고칠 수 있을까를 한번 같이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한번 모아보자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국가직 예비 모의고사에서 여러분이 해오셨던 실수 top 쓰리를 오늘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딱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 개선을 한다면 그러면 내가 자칫 아차 했던 실수들을 오우 점수를 만들어 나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먼저 국가직 예비 모의고사가 어떤 내용이었는지 살짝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장 최근에 봤었던 국가직 예비 모의고사에서도 여러분들 정말 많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모수가 크고 그 모수를 통해서 매번 통계를 내고 표준편차 그리고 더 깊게 관련해서 분석을 통해서 이 시험에 대한 내용을 살펴봐요. 어, 역시나 겉으로 봤었을 때는 여러분들 거의 국가직 시험과 다를 바가 없는 인혁처 발표 문항과 같지만 사실은 여기는 큐알부터가 다르죠. 그러나 이 큐알을 제외하고 나면 실제 문항들이 뭐 국가직 시험지 아닌가? 라고 느껴지실 건데 nope, 그렇지 않습니다. 국가직 일 차 인혁처에서 발표 내용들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뽑았어요. 절대 같은 지문이 하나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나 지문의 길이, 그리고 출제 포인트, 그리고 문제가 가지고 있는 성향과 오답 포인트까지 동일하게 맞췄던 문항이 바로 이 문항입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과 토요일 한날 한 시에 모여서 우리는 시험을 봤지요. 그때 여러분이 참여해 주신 이 통계가 겉으로 보이는 건 가볍게는 점수대 표준 편차, 그리고 자, 오답 문항들의 예시들이 있는데요. 단순하게 겉으로 보이는 데이터 말고 그보다도 더 깊게 성적과 실수를 분석하고 여러분들과 top 쓰리를 지금부터 공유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하신 실수일 수도 있겠고요. 아직은 내가 안 했지만 아차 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걸 미리 내가 미연에 방지한다면 그렇다면 더 안전하게 목표인 합격으로 가실 수 있겠죠. 그걸 목적으로 오늘 준비한 시간입니다. 자, 딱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두둔.
인과관계입니다. 인과관계. 우리가 국어 수업에서도 많이 듣는 표현 인과관계. 자, 그런데 이 인과관계라는 거를 영어를 넘어서 모든 언어가 가지고 있는 매우 중요한 전개 과정이에요, 여러분들. 음. 자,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실제로 이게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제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국가직 예비 모의고사에서 여러분들이 매력적인 오답으로 뽑아주신 그 문항, 자, 십사 번의 선택지 사 번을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함께 보실게요. 제가 참, 잠시 여러분들 기다릴 테니까 오 초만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느끼셨어요? Something strange? 뭔가 약간 이상하다, 낯설다라고 느끼셨다면 음. 자, 이거는 여러분들 자세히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보세요. 영향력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지속 가능한 환경. 환경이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환경이 영향을 주는 그 대상이 on 어디래요, 여러분들? 전기차예요. 오, 그래요. 선생님 괜찮은데요. 자, 여기 보면 전명구 여기 딱 두 개 들어가서 영향력, 지속 가능한 환경에 전기차에. 무슨, 여러분, 봐봐. 생각을 해봐요. 환경이라는 것이 전기차에 영향을 준다면, 이 글대로 간다면 환경이 원인이 되는 것이고 전기차가 그 결과가 된다는 건데, 잠깐만요. 환경이 전기차에 영향을 줘요? 아니면 여러분, 전기차가 환경에 영향을 줘요? 음, 느낌 왔죠? 전기차가 환경에 영향을 주겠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 문제는 선택지만으로도 우선 논리적이지 못해요. 환경이 전기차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거니까요. 결과적으로는 여기서는 여기 있는 인과관계가 뒤집어졌어야 되는 거죠. 즉, 이쪽이 원인, 이쪽이 결과의 과정이 만들어졌어야 되는 부분. 즉, 선택지상에서도 벌써 논리적인 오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골라주신 오답입니다. 우리가 이런 오답을 매력적인 오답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 매력, 매력적인 오답의 본질은 뭘까요? 바로 인과관계입니다. 자, 글을 읽을 때, 단락을 읽을 때, 구를 읽을 때 이런 선택지 분석마저도 정확하게 인과관계에 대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랬다면, 그랬다면 이 문제의 매력적인 오답에 빠지지도 않으셨을 거고, 이후로 우리가 함께하는 독해에서도 탁월하게 글의 주체와 피체를 잡아가시면서 진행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제안드립니다. 인과관계가 중요한데 그러면 어떻게 내가 계속해서 연습해 나갈 수 있고 이 실수를 막아낼 수 있는 건지 원천적으로 근원적으로 이 두 가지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세요. 실수를 줄이는 방법. 두둔. 첫 번째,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표현을 정확히 정리를 해주셔야만 합니다. 자, 아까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보면 infect라는 영향이 있었고 impact A on B 이런 표현들이 있었고요. 그 밖에 동사로는 여러분들 캐스트지만 한, 한, 한 세 개만 알려드려도 될까요? 자, 우선 cause 대표적으로 제일 많이 나오고요. result in, 그 밖에 lead to 이런 표현들은 자, 앞쪽에 여러분들 원인이 뒤쪽에 결과가 나오는 대표적인 표현들입니다. 즉 의식적으로 인과관계와 관련된 표현들을 정리하고 의식적으로 연습하는 과정을 계속해서 경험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 과정을 통해서 인과관계의 문제를, 실수를 원천적으로 싹을 잘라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번에는 자, 두 번째는 바로 비유 표현입니다. 비유. 아, 말 자체도 조금 추상적인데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인혁처 예시문항에서는 이런 비유 표현이 제시가 되는데요. 잠시 보실까요? 삼 번 선택지 Big booms and deep bust. 잠시 기다릴게요. 생각, 생각. Big boom and deep bust. 분명히 아는 단어인데 뭘 이야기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왜 그럴까요? 이건 비유 표현입니다. 자, 우리가 경기가 좋았다가 boom and deep bust, 나빴다가 이렇게 경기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즉 선택지에 이렇게 떡하니 비유 표현이 제시가 됐기 때문에 우선 단계, 어, 선생님 이런 거 암기해야 되나요? 어, 그건 다음 단계. 그 전에 우리 마음속으로 하나, 아, 비유가 나올 수 있구나. 아, 이거에 대해서 미리 좀 생각을 하고 가야 되겠네. 이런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자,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분들이 같은 시험지를 봅니다. 자, 모두 다 마음속으로 소리를 지를 겁니다. 오, 너 뭐라는 거야? 근데 나는 아, 이건 비유 표현일 거야. 자, 그러면 문맥상 확인해 볼까? 내 기억에 남아있는지 볼까? 소거법으로 볼까? 나름의 침착함으로 문제를 접근하는 것만으로도 전국에 있는 수험생보다 앞서 나가고 계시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는 비유 표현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국가직 예비모의고사에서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비유 표현에 대해서 같이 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선택지예요. 국가직 인혁처에 있는 문항의 예시가 하나 나왔다면 저희는 네 개 들어가죠. 더 확실하게 강하게 준비를 탄탄히 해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 보세요. Repairing fence. 울타리를 수리하자. 농부야? 우리 목장에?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건 펜스를 수리하자. 그만큼 주변부를 탄탄히 해놓자라는 비유 표현이겠죠? 자, Bridging gap, 다리가 나와. Removing the chain, building walls, 있는 그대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게 문맥상 필요한 비유 표현들이 탄탄하게 여러분 준비하실 수 있도록 선택지에 대비가 된 거예요. 어, 이런 게 있다는 걸 염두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우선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셔도 돼요. 어, 우선 마음 가지셨죠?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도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만 주의해 주세요. 실수 유형 두 번째 독해 중 비유표는요. 첫 번째, 문맥을 통해서 유추하실 수 있어요. 세상에 있는 모든 비유표현을 암기하고 들어가셔야 되겠다는 생각, 그런 부담감 내려놓으세요. 문맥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출제자도 분명히 틈과 나갈 방법을, 찾아갈 방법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걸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비유적 표현을 다룬 문제를 연습을 하는 양이 반드시 존재를 해야만 합니다. 특히나 제가 직전에 보여드렸던 모의고사는 여러분들이 접근 언제든 하실 수 있어요. 어, 무료로 접근하실 수 있고 교환도 모두 자, 풀 모의고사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음, 어, 이 영상 이후에 저희 연구팀에서 아래쪽에 타임스탬프 찍어 놓도록 할게요. 그러면 그거 보고, 아니다, 유알엘을 준비할게요. 그걸 보시고 자, 필요하신 내용 다운로드 받으셔서 내가 비유적 표현을 얼마나 담대하게 풀어나가고 유추해 나가고 내가 얼마나 문제 적응력이 있는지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해요. 음, 비유적 문제는 피하지 말고 많이 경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top three 문법 영역의 복합 포인트입니다. 일 차 인역처 발표와 이 차 인역처 발표에서 가장 눈에 띄게 달라진 부분은 이 차의 바로 문법 포인트입니다. 자, 문항이 나오자마자 해설지를 제작해서 여러분에게 배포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변별력을 둔다면 문법에 둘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직접 여러분과 함께하는 예비 모의고사에서는 그걸 시연해냈습니다. 역시나 오답률이 높았던 문항입니다. 해당 오답률이 높았던 문항, 바로 이 번 선택지에 잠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밑줄이 쳐져 있다면 우리는 수일치를 먼저 떠올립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의 주어는 바로 all, 그리고 동사는 is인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출제 포인트 하나, 하나. 그런데 이렇게 한 겹짜리 문제가 아니었고 한 겹, 두 겹 쌓여있는 문제였었어요. 왜? 여기 있는 이 all이라는 것 자체는 단수와 복수가 모두 되기 때문에 얘가 진짜 나타내고 있는가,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는 바로 이 which, 관계대명사가 잡아줘야만 합니다. 그러면 해당 which는 다시 누구냐? 앞에 있는 선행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 겹이 아니라 한 겹, 두 겹 이렇게 겹겹이 쌓이는 것이 바로 복합 포인트입니다. 이런 복합 포인트에서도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 여러분이 각각 알고 있는, 제대로 알고 있는 그것들이 섞여졌을 때 내가 얼마나 적응력과 경쟁력을 보이는지에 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항이 나왔을 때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어떤 문제를 풀 때는 여러분들 그 문제의 시그널을 찾으셔야 돼요. 자, 저희가 쌉전략과 우기문 오엑스를 통해서 끊임없이 연습을 했던, 자, 이게 나오면 여기를 체크하고 이게 나오면 여기를 체크하고 했던 그 영역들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 정답뿐만 아니라 오답 선택지 가져도 모두 근거를 찾는 연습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하나의 밑줄에 또는 하나의 빈칸에 포인트가 하나일 거란 생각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변별력을 둔다고 한다면 단일 포인트가 아니라 복합 포인트, 직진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꼬아서 가는 문제로 변별력을 두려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단일이 아니라 복합 포인트에 대한 연습이 충분히 되고 들어가셔야만 합니다. 자, 세 번째 문법은 복합 포인트입니다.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실수는 실력이 아닙니다. 대신 그 실수를 메꾸기 위해서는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누군가가 할 수 있는, 나도 할 수 있는 실수 세 가지. 첫 번째, 자, 인과관계 독해에서 주의해 주세요. 두 번째, 음, 자, 우리가 어떤 문항들을 풀 때 비유적인 표현들, 이거 주의해 주세요. 세 번째, 복합 포인트 문법에서 주의해 주세요. 결국은 이런 문항들은 많이 틀리시고, 그러니까 실수를 하시고 또 고쳐나가는 과정이 필요한데, 누가 실수 자체가 실력이라고 합니까? 그 실수를 해야지만 개선되는 건데 그 과정이 없이 한 번에 빵! 너무 좋죠. 하지만 저도 그랬고 많은 합격생들이 실수를 통해서 그 과정을 개선해서 결과를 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과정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모의고사를 통해서 반복적으로 잘 졌소, 잘 틀리고 잘 개선하고 맞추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저희 국가직 모의고사, 예비 모의고사 일 차에도 많은 수험생분들과 좋은 통계가 나왔듯이 이번 이 차도 음, 지금 이 녹화하는 날짜로 보면 이 차는 어, 일월 첫째 주 토요일, 자, 오전 라이브로 여러분과 함께 할 건데요. 역시나 유의미한 통계를 통해서 여러분의 실수를 자, 개선해 나가고 장점과 강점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내 실수를 개선해 나가고 싶다. 그리고 나는 내 실수에 또 조금 더 마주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으시면, 또는 난 준비가 좀 충분히 된 것 같아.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갔는지 많은 수험생들 사이에서 체크해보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일월 첫째 주 예비 모의고사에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어, 국가직 예비 모의고사 또는 예비 모의고사가 끝나고 나면 살짝 업그레이드 되어진, 그러니까 문항에 살짝 더 무게를 두어서 단짠, 달고 짠 피드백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의 약점을 개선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수를 점수화 만들도록 같이 지혜를 모으겠습니다. 그러니 연습하는 과정을 절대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수할 게 두려워서, 점수가 안 나올 게 두려워서, 틀릴 게 두려워서 마주하지 않는다면 그건 나의 마지막 결과가 됩니다. 하지만 노력하는 우리에게는 실수는 하나의 과정이지 절대 실력이 아닙니다. 자, 실수는 실력이 아니라는 것, 실수는 고쳐나가면 된다는 것, 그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많이 여러분들 문제 푸시고 잘 틀리시고 잘 개선하는 과정 계신 곳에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국가직 예비 모의고사 이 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문제풀이를 통해서 우리 계속 계속 좋아지자고요. 저는 지금까지 성정이었습니다.